자, 육백육십일 번에서 함수, 어, 함수 중 닫힌 구간에서 롤의 정리가 성립하는 것을 있는 대로 고르라고 했습니다. 자, 롤의 정리가 나오면 우리가 떠올려야 될 게 우선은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고 그 다음에 미분 가능해야 되고 그 다음에 f prime c가 영이 되는 이런 c 값을 찾는 게 어, 롤의 정리고 어, 여기에서 하나 더 추가해서 에프에이 양끝점 에프 마이너스 일과 그 다음에 에프 일이 어, 같은지도 확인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면 돼. 여기 연속 미분 가능 에프 마이너스 일과 에프 일이 같다는 게 우선은 전제가 돼야지 롤의 정리가 성립하고, 그 다음에 여기는 좀 따로 f prime c가 영이 되는 걸 찾는 게 뭐가 된다? 얘가 결론입니다. 그런데 이 c는 열린 구간에서 존재해야 됩니다. 됐습니까? 이렇게 연속 미분 가능, 뭐 미분 가능하면 다 연속이니까 아무튼 그래도 순서대로 생각하세요. 만약에 불연속이면 뭐 롤의 정리 생각할 필요도 없고, 됐습니까? 연속 미분 가능, 그 다음에 양끝점에서 함수값이 같은지 이 전제가 만족할 때 이런 것들을 찾는 겁니다. 자, 첫 번째. 자, 여기에서 우선은 어, 제곱 이 차 함수기 때문에 어, 여기에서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고 미분 가능하고 그 다음 이걸 확인해야 된다. 에프 마이너스 일과 에프 일이 같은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. 그럼 마이너스 일 넣어도 영이고 일을 넣어도 영, 영이기 때문에 이것도 만족했습니다. 됐습니까? 그랬을 때 f prime c가 영이 되는 값이 적어도 하나 존재합니다. 그래서 여기가 뭐가 된다? 뭐 영일 때 영이 될 거다. 그 c는 영이 된다. 뭐 이 정도로 해서 우선 기역은 어, 롤의 정리가 성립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번 니은 보세요. 자, 니은은 절대값 그래프도 연속이고 미분 가능, 아니, 연속이, 연속까지는 됩니다. 연속은 되는데 여기에서 미분 불가능합니다. 이 구간에서 미분 불가능한 점이 존재한다. 됐습니까? 그래서 영에서 미분 불가능한 점이 존재하기 때문에 여기는 뭐다? 롤의 정리가 성립하지 않는다. 됐어. 자, 그 다음에 자, f prime x가 지금 식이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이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 지금 기준이 마이너스 일과 그 다음 일 이렇게 나눠져 있고 여기에서는 마이너스 일을 넣었을 때는 함수값은 이입니다. 기울기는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그래프가 뭐 이렇게 생겼다. 여기 높이는 이가 되고 그 다음에 중간에서는 상수함수 이 이렇게 되다가 오른쪽에서도 이렇게 그려지는 그래프. 자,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일이 됐다. 그러면 연속은 됐습니다. 연속은 됐는데 지금 이 끝점에서 끝점에서는 어떻게 된다? 미분은 불가능합니다. 뾰족점이 나와버려 가지고 어, 끝점에서 미분 불가능하게 됐는데, 잘 보세요. 닫힌 구간에서 지금 롤의 정리가 성립하는 것을 구하라고 했는데 됐습니까? 그러면 여기에서 이 사이에서 결론은 사이에서 나면 된다. 사이에서 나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닫힌 구간에서 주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, 이 그래프랑 이 그래프는 사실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. 여기까지만 생각하면 된다. 그러면 닫힌 구간에서 연속 만족했고, 그 다음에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하면 되기 때문에 어, 이 끝점에서는 미분 불가능한 점이더라도 괜찮습니다. 이거를 엄밀히 지금 들어가면 이렇게까지 생각해야 된다고. 롤의 정리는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하면 되기 때문에, 열린 구간이라는 말은 이 끝점이 아니라 끝점보다 약간 더 들어와 있는 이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미분 가능합니다. 그래서 전제를 다 만족했어. 그 다음에 높이도 똑같아. 그러면 롤의 정리 어, F prime C가 영이 되는 것은 무수히 많습니다. 여기는 다 영이야. 그래서 여기도 롤의 정리가 성립한다.